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거 얘기를 해볼까요?
음, 뭐 고교학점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laughs> 내신 오 등급제도 있는데,
네, 고교학점제. 네, 그러면 그 최성보 얘기가 나오겠네.
음, 네. 아, 최성보.
최성보, 아, 네,
<laughs> 작년에 최성보, 네.
네, 하여튼 <laughs> 최성보. 네, 그, 아니, 하여튼 그, 그거 할 말 많아요. <laughs> 다음에 한번 얘기해보자고요.
음, 네, 저도 <laughs> 당사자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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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그 최성보 덕분에, 때문에 하여튼 여러 선생님들께서 안 하던 일을 하시게 되어가지고 상당히 많이 현장에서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그 얘기 잘 정리를 해서 다음에 또 이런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되게 오랜만에 보셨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네.
네, 이제는 어떻게 불러야 될지 매일 그때 그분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뭐 닉네임 하나 정하셨어요?
어, 아직 못 정했어요. 다음 방송 때는 한번 정해와서 <laughs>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그러면 올해, 오늘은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그냥 그때 그 사람으로 <laughs> 오늘도, 네.
아, 그때 그 사람? 네. 그럼 다시 인사드릴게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때 그 사람을 <laughs> 모시고 네, 학교 생활과 관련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만났어요. 네.
음, 저희가 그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만나서 한번 올해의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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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책을 제가 선물로 드렸잖아요.
네, 이공이육, 요, 요 책입니다.
네. 네. 대한민국 미래교육 트렌드.
네, <laughs> 요 책, 네.
이 책 이야기를 좀 해보자고 만났는데 적당한 장소를 찾다가 저번에 사실 밖에서 찍으면서 되게 추웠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차 안에서 하기는 또 그렇고 그래서 저희 집으로 모셨습니다.
오늘은 더 추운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요, 이게 굉장히 누추한 데서. 네. 아, 기온은 따뜻한데 이 제 방이 이렇게 썩 이렇게 유쾌한 방은 <laughs> 아니어가지고. 네.
따, 에, 요즘은 따뜻하면 다, 요- 아, 네, 다 좋습니다.
네, 조만간에 사무실 마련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사무실 마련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나.
음,
근데 제가 어, 영상으로도 안내 드린 게 있고 또 블로그 통해서 안내를 드린 게 있는데 학생 생활지도와 관련한 연구소?
사회정서, 음,
예, 연구소 또는 뭐, 어, 연구회 비슷하게 이제 운영을 하려고 해요. 근데 여러 선생님들이 지금 많이 문의도 주고 계시고 실제 지원하신 분들이 계신데, 네, 요 분들께 예, 다시 한번 요 내용 잠깐 공지 드릴게요.
어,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허들이 높다 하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력서 자유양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간단하게만 예, 그 본인을 소개할 수 있는 그 정도만 들어가 있으면 돼요. 제가 실제 뭐 기관 채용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선생님들이 어떤 이력을 가지고 있으신가 그거를 알아야 저도 일을 추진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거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많은 지원과 성원 그리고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하여튼 그 연구소 일하고 연관돼서 예, 그때 그분도 <laughs> 가끔, 가끔 예, 예, 가끔 이렇게 예, 뭐 이야기도 나누고 실시간 방송도 하고요.
<laughs> 그때 그분, 네. 음, 네.
봐서 뭐 줌 통해서 이렇게 방송도 하고, 예, 그리고 연구소에 같이 하시는 선생님들도 뭐 이렇게 예, 영상으로 만나뵐 수도 있겠고, 줌에서 우리가 서로 그 안에서 주고받는 얘기들도 잘 편집해가지고 아무튼 조만간에 오프라인 모임 한번 하면서 예, 그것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이 책 내용들 중에서 어떤 부분을 얘기를 해보기로 했었죠?
이- 이- 네, 오늘은 저희가 사회정서 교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반강요로 <laughs> 주제를 예, 사회정서 교육을 어, 주제로 하긴 했어요.
아, 네.
저희가 그 연구소 운영과 관련해서도 사회정서 교육을 표방을 하고 있고, 또 아이들 마음 건강과 관련해서 최근에 좀 많이 집중적으로 교육부에서도 안내, 안내도 하고 있고, 실제 올해 진행이 돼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리고 현장에서도 정말 필요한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현장에서 어떤 의미에서 필요할까요?
무기력한 친구들도 너무 많고 교사나 여기저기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친구들이 심적으로라든지 아니면 실제적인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사회정서 교육이 그래도 현장에서 이루어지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거든요.
맞아요. 음. 네, 실제 아이들의 마음 건강도 많이 좀 문제가 되고 있지만 학교 현장에서 일단 선생님들의 마음이 건강해야 또 아이들의 마음도 지켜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네.
그죠?
음, 정, 네, 공, 극공감합니다.
네.
극공감.
그죠? 교육부에서 지금 뉴스에 나오는 내용들 살펴보면 뭐 아직 구체적인 방안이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어, 교육활동 보호와 관련해서 어, 처분받은, 처벌받은 학생들의 이력을 생활기록부에 기재를 하겠다라는 걸 검토를 하다가 그걸 안 한다고 뭐 안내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뉴스에.
음, 네.
아직 뭐 내일인가 그렇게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정말 선생님들을 위한 걸까? 그리고 그, 더 나아가서 학생들을 위한 걸까라는 의문이 좀 많이 드는데요.
네.
교사들을 일단 보호를 해줘야지 되지 않나? 그런 기록 하나하나가 그래도 교사들을 보호해주고 그런 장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안 하겠다라는 거는 왜일까요?
음, 네.
<laughs> 저는 왜 그걸 안 할까? 그 취지가 조금 궁금합니다.
어, 그 정확한 이유는 저도 알 수는 없지만 학교 폭력 사안을 처리를 할 때 이게 점점 사법화되고 또 법 장치를 이용해서 법기술이라고 하죠.
음. 네.
예전에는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할 때는 재심도 넣고 도교육청에 또 뭐 행정심판, 행정소송 이 단계로 갔었는데 지금 현재는 학교폭력이나 교육활동 침해 사안 둘 다 교육지원청에서 하다 보니까 재심 제도는 없어졌잖아요.
음, 그쵸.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그 다음 단계, 예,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이용해서 학생들이 법망을 피해 나가는, 실제 삼 학년 이 학기, 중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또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이 학기 정도는 학교폭력이나 또 교육활동 침해 사안으로 처분을 받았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 이용하지 않나 싶어요.
법을. 네. 음, 음, 네. 그쵸. 네.
예. 그게 근데 이제 교육활동 침해 사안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또 다른 민원의 소지가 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영향이 조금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근데 뭔가 강력한 장치가 필요하겠다 싶었는데 조금 예, 그 논의하다가 이제 이렇게 돼서 좀 예, 올해 대학 입시부터는 학교 폭력과 관련해서도 뭐 감점제도가 생기면서
네. 네네네. 그래서 네, 많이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네.
그죠? 뭐 많은 대학들이 어, 실제 합격이 취소가 되는, 예, 또 논의 단계에서 그 단계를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걸러지는 그런 효과도 있었는데 조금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취소된 네. 음, 음, 네.
네.
그 뭐 학교 폭력 어, 가해 학생들 취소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들이 많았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어, 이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인데 그거를 이제 기록을 안 하겠다라고 하면 입시에서는 또 어떻게 걸러낼지 그것도 약간 이렇게 저는 걱정이 됩니다.
음. 음, 대학 입시 확인할 수 있는 장치는 없다고 봐야죠.
이, 네.
지금 현재는 네, 기록을 안 하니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은.
기록을 안 하겠다. 네.
그러니까 안 하면 당연히 걸러낼 수 있는 장치는 없다고 봐야겠죠.
음.
네, 각설하고 이제 사회정서 교육과 관련해서 아이들 마음 건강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어떻게 학교 현장에 적용이 되는 게 좋을까요?
음, 사실 우리가 교육하면은 수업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도 있고 아니면 창체 시간이나 뭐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조금 직접적으로 담임이나 어떤 교사들이 전문가들이나 학생들이랑 대화나 편하게 이렇게 신뢰감을 형성할 수 있는 이런 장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실제 지금 교육부에서 요구하고 있는 게 그냥 따로 사회정서 교육 시간을 마련해서 하는 것보다 수업에 반영을 해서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다른 자살 예방 교육이나 어울림 프로그램이나 학교 폭력 예방 프로그램과 같이 접목을 해서 같이 진행을 해라 라고 하는 게 교육부 취지 맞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작년에 먼저 시행이 되다 보니 약간의 좀 시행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올해 보급되고 있는 이공이육 사회정서 교육과 관련해서는 약간의 역량이 변화된 것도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따로 띄워 드릴게요.
음.
예. 그러면 수업에서 사회정서 교육을 진행을 한다. 효과는 있을까요?
어, 백 퍼센트 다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적어도 한 반, 그러니까 뭐 한 학급에 스무 명이라고 하면은 그거에 도움을 받는 친구들은 두세 명 정도는 확실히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 그 친구들만이라도 이렇게 효과를 본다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큰 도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네. 이 사회정서라고 하는 게 국어, 영어, 사회 교과 같이 정확하게 정답이 있고 또 정답이 아닌 게 있는 게 아니라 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사실 조금 달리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쵸.
성장의 정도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어, 네.
또 같은 급의 같은 반에 있는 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예, 출발선 자체가 다르니까 이게 정확하게 정량적 지표로 딱, 딱 뭐 성장의 정도를 평가하기는 조금 어렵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었거든요.
다 다르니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업 시간에 만약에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한다라고 하면 어, 학교폭력 예방교육도 아, 오늘 학교폭력 예방교육 할 거예요.
아, 네. <laughs>
뭐 이렇게 예, 하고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자연스럽게 아, 다른 학생들하고 나하고 좀 생각이 다를 수 있다.
아, 네.
또 뭐 장난으로 하는 행동들도 누군가에게는 폭력으로, 예, 피해로 느껴질 수 있다.
아, 네. 피해,
뭐 이렇게 안내를 하는 게 더 자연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게 학교 폭력의 꼭 처벌 이런 거에 초점보다는 그 아이들이 서로 신뢰감 형성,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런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올해 보급되는 사회정서 교육은 에듀넷 홈페이지 들어가면 대부분의 내용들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교사 인증 받으시면 작년에 진행했던 어, 교사 연구회 자료라든가 학생 동아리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냥 로그인 안 하고도 보실 수 있는 자료들이 있는데 그 내용하고 좀 비교를 해, 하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역량들이 약간 변한 것들이 있어서 이 책의 내용을 그대로 설명을 드리면 오래 진행되는 것과 상충될 수 있어서 책의 내용을 한번 보시고 그 내용을 보시는 게 조금 더 구체적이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음, 어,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고 다음 거에 더 많은 준비를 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사실은 제가 반강제로 <laughs> 사회정서 교육 하자 그랬어요.
어, 네.
네. 네. 하여튼, 네.
근데 사회정서교육 제 입장에서는 제가 이제 계속 학생들 지도하고 이러면서 너무 무기력한 학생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을 하나하나씩 조금이라도 성장할 수 있게 하려면은 꼭 필요한 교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뭐 사회정서 교육과 관련해서 뭐 중앙지원단 활동도 하고 있고, 올해 핵심 강사로 일월 일, 이 주에 중등 일, 이 차 교육이 있었거든요. 서울대 시흥 캠퍼스에서 그때 이제 다녀오기도 했었고, 향후에도 지금 뭐 도에서 준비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최근에 또 강의 들어온 것도 있어서 그렇게 만나 뵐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형 사회정서교육, 요것도 이제 한국형도 올해는 떼고 사회정서 교육으로 보급을 한다고 하는데, 아이들의 마음 건강도 중요하지만 선생님들의 마음 건강, 예, 좀 더 신경을 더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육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저희들도 좀 편하게, 또 아이들도 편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그쵸. 네.
네. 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거 얘기를 해볼까요?
음, 뭐 고교학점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laughs> 내신 오 등급제도 있는데,
네, 고교학점제. 네.
음, 네.
그럼 그 최성보 얘기 나오겠네요.
아, 최성보.
최성보, 아, 네.
저, 작년에 최성보, 네.
네, 하여튼 <laughs> 최성보. 네, 그, 아니, 하여튼 그, 그거 할 말 많아요. <laughs> 다음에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음, 네, 저도 <laughs> 당사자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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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그 최성보 덕분에, 때문에 하여튼 여러 선생님들께서 안 하던 일을 하시게 되어가지고 상당히 많이 현장에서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그 얘기 잘 정리를 해서, 예, 다음에 또 이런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조만간에 적당한 자리를 찾자고요.
<laughs> 그렇죠.
이, 이 제 방은 진짜 추워서 들어오긴 했는데, 예, 되게 좀, 좀 그렇죠.
음.
예, 예, 예.
아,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하여튼 요, 요 지금 찍는 공간은 괜찮은데 하여튼 그래요. <laughs> 예, 하여튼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예.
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더 깊은 대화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네. 네, 그때 그분이라고 소개, 네, 네, 소개를 안 드려도 될 만한, 음, 닉네임을 하나, 예.
수위를 넘나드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저, 저도 날아라후니쌤으로, 어, 날아라후니쌤이라고 처음에 이제 벌써 이제 오 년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나를 딱 만들어서 밀어붙이시면, <laughs> 예, 그래도 요즘에는 날아라후니쌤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한 번쯤 들어봤다는 분들 가끔 만나볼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음, 네, 준비해 오겠습니다.
예, 하여튼 좀, 예, 네, 브랜딩 해오신다니까 기대하겠고요. 예, 하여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뭐 인사를 어떻게 할까요? 안녕 할까요?
안녕, 네.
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안녕.